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물어봐도 됩니까?
노코멘트입니다.
아, 괜찮아 한번 맞춰볼까요?
네, 맞춰보세요.
37? 오늘 어디냐?
오늘 학생체험.
아이씨.
충남인터넷고등학교 교장 이법현입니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하루 학생 참하러 성민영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가시죠.
지금 카메라는 뭐죠?
예, 이것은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환자의 건강을 검진하는 열 화상 감지 카메라입니다.
아, 그럼 저부터 먼저.
예,
네.
나는 아까
네, 그럼 오늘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학교 여기저기 둘러보면서 잘 살펴보시고 좋은 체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아, 그럼 2층에 탈의실 가서 옷을 먼저 갈아입을까요?
아, 오, 날씨 좋네. 오. 야, 근데 니들 왜 들어오냐? 어? 나? <laughs> 나 아까 그 보이는 이쁜 선생님 어디 갔어? 선생님, 네.
그럼 우리 이번에는 상상이론실로 이동할 건데 이쪽으로 오시죠. 상상이론실은 이제 학생들이 실 이름처럼 좀 뭔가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실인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이 기계가 있습니다.
오. 어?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건 뭐? 이게 뭐예요?
뭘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전자레인지?
이 기계는 3D 프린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SD카드에 이미지를 저장을 해서 얘를 돌리면 이렇게 짜라란 이렇게 물건들을 나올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이거 만져봐도 돼요?
만져봐도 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물어봐도 됩니까?
노코멘트입니다.
아, 괜찮아 한번 맞춰볼까요?
네, 맞춰보세요.
37?
아, 한 번도 안 해요. 자, 이번 실은 행복 동아리 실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오. 오.
학생들이 하루 종일 학교에 앉아서 공부만 하면 굉장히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점심시간이나 동아리 시간 이런 기타 남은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와서 좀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실이에요.
네. 오. 선생님, 근데 이거 이름이 뭐죠, 이거는?
아, 핫키퍼!
이쪽에는 컴퓨터, 학생들이 요새 게임 진짜 많이 하잖아요.
오.
뭐 오버워치, 롤 이런 거 할 수 있는 컴퓨터, PC방처럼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돌아보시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계예요. 노래방 기계가 있습니다.
오.
진짜 코인 노래방처럼 돼 있어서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오.
진짜 좋은 학교죠?
네. 선생님들 여기 이용하시나요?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곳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이용하지 않는다.
그럼 저도 오늘 학생이니까 저희 한번 써도 되나요?
아니요. 이번에는요, 저희 학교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운동장을 볼 건데요.
오, 다 운동장, 아니, 다 잔디밭이네요?
네, 왜 운동장이 이렇게 잔디밭으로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뭐, 처음 와서 모르겠는데?
저희 학교에는요, 축구부가 있어요.
아, 남자요, 여자요?
여자 축구부입니다. 보통 축구부라고 얘기하면 다들 남자 축구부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학교에는 굉장히 굉장히 축구를 잘하는 친구들이 모여있는 여자 축구부가 있어요.
네. 오, 그럴 수 있네요.
실제로 이번에 여름에 친구들이 전국대회에 나갔는데 2등을 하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잔디로 되어 있는 축구장이 엄청 크게 있고, 그래서 학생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점심시간에 산책이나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요.
오. 선생님 산책하세요?
점심시간에 산책 즐겨합니다.
아, 근데 선생님, 학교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인터넷 고등학교에는 금년 3월 1일자로 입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보통 어떤 학생들이 이제 인터넷 고등학교 가서 어떤 꿈을 가지고?
네, 몇 쪽이에요? 아? 몇 쪽이에요? 교과서는 176쪽이요. 교과서는 176쪽이고요. 볼게요. 얘들아, 우리 오늘은요, 증권시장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증권시장에서 뭐 하게? 뭐 하는 게 증권시장일까?
저요, 주식을 팝니다.
네, 주식을 팝니다. 주식만 팝니까? 증권도 팝니다.
솔직히 말해서 괜찮았어?
장단점이.
장단점? 장점은 학생과 선생 사이가 좋다. 그래서 학습 분위기가 좋다. 단점은 뭐냐면 단점은 없는 것 같아. 그냥 코로나 가지고 마스크 쓰고 수업하는 거 빼고.
인고로 이행시하고 끝냈어.
인터넷
고.
고장 내고 싶다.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